대장님! 오랜만이에요. 죄송하지만 잠시 헬리아로 와주실 수 있을까요? 금방 돌아오실 것처럼 말씀하셨으면서 너무 오래 자리를 비우시는 거 아닙니까?
헬리아 밖에도 절 필요로 하는 곳이 꽤 많더라고요. 늦어서 미안해요. 그런데 무슨 일이죠?
시간이 없어요. 지금 바로 은빛수호 기사단 대회의실로 이동하도록 하죠.
에릴, 오랜만이야. 네가 떠난 이후 헬리아는 다시 활기를 되찾았어. 전에 말한 것처럼 우리도 헬리아 밖의 다른 지역과 교류하면서 어둠에 맞설 힘을 기를 거야. 그러기 위해서는 은빛 수호 기사단도 재정비가 필요해. 우리가 너를 이곳에 부른 건 은빛 수호 기사단을 이끌 총대장이 필요해서야.
이라님, 그 말씀은...
그래, 우리는 네가 적임자라고 생각한다.
그럼 그럼. 에릴 말고 누가 은빛수호 기사단을 이끌겠어?
여러분, 저는 총대장이라는 명예로운 자리에 저를 추천해주신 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하지만 역시 지금의 저에겐 과분한 자리인 것 같아요. 헬리아를 떠나 메이플월드를 여행하는 동안 여기 이엘로와는 다른 또 다른 어둠으로 고통받는 자들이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저는 더 넓은 세계에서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들을 돕고 싶어요. 그리고 어둠과 맞설 힘을 기르고 오겠습니다.
더 넓은 세계의 어둠과 맞선다라.
자식, 멋있어졌구나.
에릴, 네 뜻은 알겠다. 그렇지만 총대장 자리를 언제까지 비워둘 순 없는 일이야.
그렇죠. 저는 사실 렌님이 적임이라고 생각해요. 렌님은 그 누구보다 헬리아 사람들의 안전을 생각하잖아요.
그새 잊은 건가? 나는 어둠에게 잠식당해 모두를 위험에 빠뜨렸다. 아칸의 모습이라 방심했다고는 해도 과거의 잘못은 되돌릴 수 없는 법. 나는 총대장 자리에 어울리지 않아. 오히려 나 대신 이라가 총대장을 맡는 게 좋겠군.
아, 이라님이라면...
나도 동의.
알겠어. 하지만 에릴, 네가 돌아오면 언제든지 내어줄 거야. 알겠지?
<laughs> 네, 총대장님!
오빠!
해나! 레니를 구할 수 있는 힘을 길러서 다시 돌아올게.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응, 알겠어. 약속이다.
약속해. 자, 어디든 가는 거야. 그래. 나를 필요로 하는 곳으로. 이건 아칸이 떨어뜨린 물건인가? 무언가 추억이 담긴 물건 같다.
가끔 여동생 생각을 하곤 한다. 어렸을 때부터 연약했던 동생은 또래 아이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집안에서 홀로 지냈다. 나는 그런 동생의 유일한 보호자였다. 철없던 시절엔 아픈 동생을 짐이라 생각했던 때도 있었다. 이런 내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동생은 늘 웃는 모습이었지만 그땐 나도 알지 못했다. 동생의 해맑은 웃음소리가 삭막했던 나의 삶에 유일한 빛이 될 줄은. 시간이 흘렀고 동생의 병세는 더욱 심각해졌다. 점점 야위어가는 동생의 모습을 보며 나는 하루에도 몇 번씩 신에게 기도했다. 제발 나에게서 이 아이를 빼앗아가지 말아달라고. 그러던 어느 날 기적이 일어났다. 이엘로의 어딘가 눈부시게 빛나는 강이 흐르는 행성에 동생의 병을 고칠 수 있는 약이 있다는 기록을 발견한 것이다. 헬리아 밖을 나간다는 건 생각조차 해보지 못한 일이었다. 하지만 나는 포기할 수 없었다. 헬리아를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는 내 말에 모두가 나를 손가락질하기 시작했다. 동생 또한 자신의 고통은 신의 뜻일 뿐이니 그 누구도 탓하지 말아달라 부탁했다. 바보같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내 힘으론 동생의 죽음을 막을 수 없었다. 동생이 떠나버린 뒤 스스로의 무능함에 좌절하던 난 문득 깨달았다. 이 모든 건 헬리아에 잠든 별의 창조자와 그로 인해 생긴 배리어 때문이라는 것을.
지금까지 몰랐던 아칸의 기억이다. 이것은 아칸의 기억이 또 한 번 느껴진다.
나는 헬리아의 배리어에 대해 알아보고 싶었다. 그러기 위해 은빛 수호 기사단에 입단했다. 배리어에 대해 알기 위해서는 대장이 되어야 했다. 나는 필사적으로 노력했다. 임무를 수행하던 중 나는 에릴과 동생들을 만나게 되었다. 동생이 컸다면 딱 이 아이들만큼 성장했겠지. 증오로 가득 찬 내 마음을 시험하는 건지 별의 창조자는 나를 선택했다. 내가 원망하는 별의 창조자의 선택을 받은 것이 역겨워 참을 수가 없었다. 어떻게 하면 이곳을 벗어날 수 있을지에 대한 생각으로 하루하루가 고통의 나날이었다.
나를 처음 만났을 때의 기억인 것 같아. 아칸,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다음 기억이다. 한번 확인해보자.
어느 날 헬리아의 수많은 별똥별이 떨어졌다. 배리어를 파괴하면, 별의 창조자를 없앤다면 이곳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더러운 내 속마음을 들킨 것인지 나에게 어둠의 목소리가 먼저 다가왔다.
찾았다. 별의 힘을 받은 아이.
누구지?
<laughs> 재미없는 삶을 사는 자에게 기회를 주는 구원자랄까? 배리어는 너희를 가두고 있지. 아무것도 할 수 없게끔. 있잖아. 나는 헬리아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알거든. 너라면 관심 있어야 할 것 같아서. 그치?
그녀는 내 마음속의 어둠을 실현시킬 수 있는 방법을 속삭이며 힘이 되어주겠다고 이야기했다. 나는 그녀가 에릴이 만났던 어둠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나에게도 드디어 선택의 순간이 온 것이다. 그래, 나 같은 녀석에게 어울리는 결말. 내 자신의 타락으로 이 헬리아에 갇힌 영혼들을 자유롭게 해주겠다. 나는 내 안의 어둠을 받아들이기로 했다. 그리고 별의 창조자, 가짜는 절대자에게 대항할 것이다.
아자젤이란 자를 만났을 때의 기억인 것 같다. 아마도 이게 마지막 기억이겠지?